간에 초보자 가이드 사냥터를 알려주시죠. 이 사람 따라가면 된대요. 네, 먼저 <clears throat> 일 렙 사냥터 여기서 이렇게 퀘스트를 받고 오케이 한 뒤에 여-, 다섯 마리 잡은 뒤에 퀘스트가 깨지는 게 아니라 얘한테 다시 말 걸어야 돼요. 네, 그 다음 여기가 오 렙 사냥터입니다. 네, 아까랑 똑같이 잡으면 돼요. 제, 이거 오-, 나오는 시간이 좀 걸리니까 십 렙짜리 한번 가보죠. 십 렙 사냥터 얘한테 말 걸면 되고요. 옆에는 십오 렙. 십오 렙은 던전이라네요. 네, 여기에요. 십오, 십오, 진짜 십오. 얘네들, 어, 세 번 잡으면 돼요. 두 마리가 겹쳐서 있으니까 일 점 오 개. 이십 렙은 없대요. 이십오 렙은, 네, 여기가 이십오 렙 사냥터예요. 얘를 잡으면 돼요. 얘 한 마리 잡는데 은근 많이 주니까 이거 하시고요. 근데 소환되는 거는 좀 시간이 걸리니까요. 한 천육백? 그 정도 주는 거, 아, 팔백? 그 정도 줘요. 삼십 렙. 오쿠야스. 끼라. 사십 렙. 조스케. 삼십 렙 여기에요. 네, 이건 오십 렙이에요. 얘 잡는 거예요, 얘. 오십오 렙은 여기 있다네요, 여기. 이거 추천을 하지 않는다네요. 육십, 육십오 렙이 이거예요. 육십오 렙은 얘를 잡으면 된대요. 네. <coughs> 은근 쉬울 것 같아요? 아니요. 어려워요. 노가다예요, 이 게임도. 네, 무튼간에 육십오 렙 다음엔 뭐죠? 칠십오 렙이요? 음, 카큐인. 카큐. 네, 조르나한테 말 걸면 되는군요. 여기가 끝, 끝인 건가요? 뭐야, 더 있어요? 조니.
조니를 잡으면 뭐가 좋나요? 네. 그러면, 그럼 전 되겠네요. 네. 뒤쪽쯤. 아, 던전인가요? 네. 하고 제가 보여드리죠. 네, 여긴가 봅니다. 이게 터스크 얻을 수 있는 퀘스트라네요. 터스크 액터포. 좋다요. 네, 이쪽으로 쭉 가시면 뭐가 나옵니까? 오, 에이치피가 겁나 많군요. 잡을 수 있습니까? 내 기준 은근 어려울 것 같다. 초보자들한테는 어렵다. 와우. 어디 계세요? 설마, 설마 여기 안에 있는 검정 색깔인가요? 아니겠지? 아닐 거야. 아, 여기 들어가야 돼요? Yes. 뭐야. 됐다. 육십 레벨 던전이기도 하면서 백삼십 레벨 퀘스트 배네요. 뭐, 뭐야, 이거 새로 생겼어요? 어, 안녕. 흠. 백삼십 레벨 퀘스트요? 알겠습니다. 오, 채페리. 내가 큰 놈을 맞지? 네. 예, 끝이에요? 네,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다른, 다른 엔피씨들이랑 던전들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안녕!